할렐루야. 오늘도 우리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의 삶과 가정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혹시 김정현 작가가 쓴 아버지라는 책을 혹시 기억하시나요? 우리 시대의 아버지로 화두를 던졌던, 그래서 신드롬을 일으켰던 그 화제의 책 아버지. 췌장암 선고를 받은 아버지가 죽음을 눈앞에 두고 가족들에게 보이는 눈물겨운 사랑을 주제로 가족 간의 갈등과 화해를 그려낸 소설인데요. 천구백구십육 년 발간과 동시에 최단 기간 최다 베스트셀러라는 전무후무한 기록을 남긴 책입니다. 근데 여러분, 이상한 것은요, 독서 평론가들의 말을 빌리자면 이 아버지란 소설이 그렇게 문학적으로 특별하거나 탁월하지는 않다라는 겁니다. 또한 소재도 기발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사랑과 죽음이라는 정말 삼류 신파극에서도 흔히 볼 수 있는 그런 소재였습니다. 근데 신기한 것은요, 이 책을 읽는 모든 사람들의 눈에 눈물이 고였다라는 겁니다. 도대체 무엇 때문에 사람들은 이 아버지란 소설에 그토록 열광을 했던 것일까요? 이유는 이 시대의 그 아픔과 정서를 잘 대변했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가족들을 부양하기 위해서 열심히 바쁘게 살았는데 어느 날 췌장암에 걸려서 삼 개월 사형 선고를 받고서 둘러보니까 맘 터놓고 이야기하며 붙들고 울 수 있는 사람이 하나도 없었다라는 겁니다. 가족도 친구도 직장 동료도 어느 누구에게도 자신의 이 아픔과 슬픔을 함께 나눌 수가 없어서 혼자 그 고통과 두려움을 견딘 그 아버지의 아픔이 독자들의 가슴을 울렸다라는 겁니다. 이 아버지라는 소설에 보면요, 김정현 작가가 독자들에게 이런 물음을 던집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당신은 사람의 냄새를 맡아본 적이 언제라고 생각하시나요? 혹시 사람의 냄새가 그리워 그토록 아쉽고 허전하고 외로운 것은 아닐까요? 많은 사람들 속에 살아가지만 정작 내 마음 알아주고 그 마음을 나눌 수 있는 사람이 한 명도 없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런 적 있지 않으세요? 예기치 못한 고난과 부끄러운 상처들로 견딜 수 아파, 견딜 수 없이 아파서 누구라도 붙잡고 이야기하고, 이야기하고 싶은데 돌아보니까 진짜 내 마음 다 쏟아놓고 진솔하게 이야기할 사람이 하나도 없는 겁니다. 그때 느껴지는 그 외로움과 쓸쓸함. 사람들 속에 있는데 사람이 그리운 겁니다. 아무런 꾸밈이나 숨김없이 내 모습 그대로 다 받아주고 사랑해 줄 수 있는 사람. 계산하지 않고 판단하지 않고 그냥 두 손 잡아주고 함께 울어줄 수 있는 그런 사람.
그런 사람이 그리운 시대입니다. 사람들 속에서 살아가지만 사람이 그리운 시대로 우리는 살아가고 있다는 겁니다. 아니 목사님, 미가서 말씀 읽으시고 도대체 무슨 말씀하시려고 사람다운 사람, 사람 냄새나는 사람이 그리운 시대를 살고 있나, 뭐 엉뚱한 이야기를 하시나 하실지 모르지만, 오늘 예언자 미가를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은요, 너희들이 바로 사람다운 사람, 아니 더 정확하게 말하면 하나님의 사람다운 사람이 되라라는 겁니다. 불의가 판을 치고 거짓과 술수와 음모가 자행되는 이 세상 한가운데서 하나님의 공의를 행하며 울고 있는 사람들과 함께 아파하며 울어줄 수 있는 그런 사람, 세상의 성공보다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을 더 기쁘게 여길 수 있는 사람, 그런 하나님의 사람다운 사람이 되는 것, 그것이 바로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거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요, 이 선지자 미가를 통해서 하나님이 진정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선지자 미가는 주전 칠백이십이 년 북이스라엘의 멸망 전후로 활동했던 선지자였습니다. 당시 북이스라엘의 상황은요, 참담했습니다. 미가서 삼 장에 보면 정치 지도자들은 하나님의 백성의 가죽을 벗기고 그 뼈에서 살을 뜯어먹는 탐관오리로 묘사되어 있고요. 또 계속되는 부정과 횡포로 인해 서민들은 먹을 거리를 찾기 힘들 정도로 극심한 경제적 어려움을 겪고 있었습니다. 또한 하나님을 대리한다는 종교 지도들 사이에서도 거짓 선지자들이 판을 치고 잘못된 말씀들이 범람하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정치, 경제, 종교 모두가 다 무너져 버렸습니다. 아무도 믿을 수 없는 상황, 거짓과 술수가 난무하는 시대가 바로 미가 선지자가 살았던 이스라엘의 모습이었습니다. 겉으로는 웃고 있지만 뒤에서는 음모를 꾸미고 거룩을 말하지만 부정을 행하는 시대, 진실한 사람, 정직한 사람, 믿고 자신의 마음을 털어놓을 수 있는 그런 사람이 그리운 시대였습니다. 이런 시대적 상황 속에서 예언자 미가는요, 질문을 던집니다. 우리 육 절 말씀입니다. 육 절 말씀 같이 한 목소리를 듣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무엇을 가지고 여호와 앞에 나가며 높으신 하나님께 경배할까? 그러면서 이어지는 말씀이, 내가 번제물로 일년된 송아지를 가지고 그 앞에 나갈까? 여호와께서 천천의 숫양이나 만만의 강물 같은 기름을 기뻐하실까? 내 허물을 위하여 내 맏아들을, 내 영혼의 죄로 말미암아 내 몸의 열매를 드릴까? 그런데 하나님이 정말 원하시는 것은 그런 것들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럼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일까요? 우리 팔 절 말씀입니다. 팔 절 말씀 같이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내게 보이셨나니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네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아멘.
내가 무엇을 가지고 여호와 앞에 나가면 하나님이 기뻐하실까요? 일 년 된 송아지를 가지고 나갈까요? 아니면 천천의 숫양이나 만만의 강물 같은 기름을 기뻐하실까요? 그것도 모자란다면 내가 가장 아끼고 사랑하는 내 맏아들을, 아니면 내 몸을 내어드릴까요? 그러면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실까요? 라는 물음에 하나님께서 답하십니다. 사람아. 자, 여러분, 어떤 마음으로 하나님께서 사람아 라고 부르신 걸까요? 지금 하나님의 마음이 어떠실까요? 하나님, 제가 뭐 갖고 가면 하나님이 기뻐하실까요? 송아지 잡을까요? 천 마리의 숫양의 기름이면 하나님 만족하시나요? 그것도 아니라면 제 아들이라도 드릴까요? 아니면 제 목숨이라도 드릴까요? 라는 그 물음에 대한 하나님의 대답은, 그래, 너희들이 나를 이렇게 끔찍히 위한다니 고맙구나, 기특하구나 하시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내게 보이셨나니. 어쩌면 이렇게 내 마음을 모르니? 내가 언제 그런 거 달라고 했니? 선한 것이 무엇인지 내게 보여줬잖아. 그런데도 왜 아직 내 마음을 그렇게 모르는 거냐 하시는 겁니다. 사람아라는 이 호격에는요, 하나님의 아쉬움과 쓸쓸함이 담겨 있습니다. 예전에 어른들은 몰라요라는 그 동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한 번쯤은 다 들어본 적 있으실 텐데, 그 가사를 보면요, 우리가 무엇을 좋아하는지 어른들은 몰라요. 우리가 무엇을 갖고 싶어 하는지 어른들은 몰라요. 장난감만 사주면 그만인가요? 예쁜 옷만 입혀주면 그만인가요? 어른들은 몰라요. 아무것도 몰라요. 마음이 아파서 그러는 건데 따뜻하게 감싸주세요. 사랑해주세요. 마음이 아파서 그러는 건데 안아주면 되는데, 사랑해주면 되는데, 장난감 사주고 예쁜 옷 입혀주면 다 되었다고 생각하니 어른들은 아무것도 모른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 이스라엘 백성의 모습이 그렇습니다. 일 년 된 송아지나 천천의 숫양 같은 것을 드려야 하나님이 기뻐하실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그런 게 아니었습니다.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내게 보이셨나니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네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하나님이 진정 원하시는 것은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었습니다. 사실 이 선포는요, 신약 성경에서 예수님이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에게 하신 말씀에서도 다시 언급됩니다. 마태복음 이십삼 장 이십삼 절 말씀을 보면요, 우리 화면을 참조해서 같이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가 박하와 회향과 근채의 십일조는 드리되 율법에 더 중한 바 정의와 긍휼과 믿음은 버렸도다. 아멘.
여기서 박하와 회향과 근채는요, 향료로 쓰이는 작은 약초들입니다. 그런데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은 심지어 이런 작은 약초들의 십일조까지도 드렸던 겁니다. 사실 이것 자체는 문제될 게 없습니다. 철두철미하게 율법을 준수한 거니까요. 좋은 겁니다. 나쁜 게 아닙니다. 그런데 결정적으로 박하와 회향과 근채의 십일조까지 드릴 정도로 겉으로 보여지는 율법 준수에 대해서는 지나칠 정도로 철저하면서 더 중요한 율법 준수자의 내적 마음가짐과 태도인 정의와 긍휼과 믿음을 버렸다라는 겁니다. 여기서 말하는 정의와 긍휼과 믿음이 바로 오늘 미가 선지자가 말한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하나님과 동행하는 거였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바로 예언자들이 그토록 목이 터져라 외쳤던 우리들이 회복해야 될 중요한 영성이라는 겁니다. 그럼 이제 주께서 보여주신 선한 것, 즉 여호와 하나님이 우리에게 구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하나님은 우리에게 정의를 원하십니다. 정의란 단어는 히브리어로 미슈파트라고 하는데, 이 미슈파트는 간단하게 말하면 바르고 곧은 겁니다. 정직하고 진실되게 행하는 것이요 삐뚤어짐이 없는 겁니다. 여러분 그거 아세요? 어느샌가부터 우리 말 속에 정말, 진짜라는 말을 많이 사용하기 시작했습니다. 저도 많이 씁니다. 왜 그런 줄 아세요? 무엇이 진짜인지 헷갈리는 시대를 살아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정의와 공의가 무너진 겁니다. 속이고 감추고 계산하다 보니 사람들이 무슨 말을 해도 그것을 곧이곧대로 받지 못하고 뒤에 무슨 꿍꿍이 속에 있는 것은 아닐까 하며 한참 생각해야 하는 세상이 되어버렸습니다. 미슈파트가 없는 세상, 그래서 믿고 신뢰하고 마음 터놓고 이야기할 수 있는 사람이 없는 세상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거짓된 이 세상 속에서도 너는 하나님의 공의를 행하며 살아가라는 겁니다. 손해보고 빼앗기고 무시당해도 나는 너희들만큼은 바르고 정직하고 진실되게 살아가기를 원하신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혹시 윤동주 시인이 쓴 서시라는 시를 아시나요? 오래전 윤동주 시인이 쓴 그 다녔던 그 학교와 생가를 방문한 적이 있는데 그 출입구에 이 시가 적혀 있더라고요. 제가 잠시 읽어드리도록 할게요. 서시입니다. 서시 윤동주. 죽는 날까지 하늘을 우러러 한 점 부끄러움 없기를 잎새이는 바람에도 나는 괴로워했다. 별을 노래하는 마음으로 모든 죽어가는 것들을 사랑해야지. 그리고 나한테 주어진 길을 걸어가야겠다. 오늘 밤에도 별이 바람에 스치운다.
인상적인 건요, 이 독실한 크리스천이었던 윤동주에게 있어서 이 시 속에 등장하는 하늘이라는 단어는 하나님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따라서 이 시의 첫 문장은 죽는 날까지 하나님을 우러러 한 점 부끄러움 없기를, 잎새에 이는 바람에도 나는 작은 허물에도 죄에도 나는 괴로워했다라는 겁니다. 이 첫 문장이 제게 큰 도전이 되었습니다. 과연 나는 죽는 날까지 한 점 부끄러움 없이 당당하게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을까? 이 물음 앞에서 자신이 없는 겁니다. 적당히 세상과 타협하며 살아왔고 지금도 그렇게 살고 있습니다. 더 속상한 것은 앞으로 하나님 하늘을 우러러 한 점 부끄러움 없이 살아가겠습니다 라고 말하지도 못할 만큼 그렇게 제 자신이 연약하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기도하기는 그래도 하나님, 잎새에 이는 바람에도 괴로워할 수 있는 선한 양심을 갖게 해달라고, 잘못된 것을 잘못된 것으로 인정하고 회개하고 뉘우칠 수 있게 해달라고, 정의를 잃어버리지 않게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연약하고 부족해서 여전히 세상에 흔들리며 살아갑니다. 하지만 그래도 올곧게 살아가기 위해서 노력했으면 좋겠습니다. 애썼으면 좋겠습니다. 세상 사람들의 찬사보다 가만히 고개 흔들 하나님 생각에 세상의 성공도 자랑도 유혹도 뿌리칠 수 있는 그런 믿음과 용기가 저와 여러분의 있기를 소원합니다. 그리고 그것이 바로 정의를 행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것이 바로 여호와 하나님이 우리에게 진정으로 원하고 계신 미슈파트의 삶인 줄 믿습니다. 사람들 눈치 보고 세상 판단 의식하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두렵고 떨림으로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올곧은 믿음의 사람들, 그런 믿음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음으로는요, 인자를 사랑해야 됩니다. 여기서 인자로 번역된 단어는 헤세드입니다. 이 헤세드는요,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시고 참으시는 하나님의 성품입니다. 자식이 아무리 잘못해도 품고 사랑할 수밖에 없는 어머니의 사랑이고요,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도 다 기록할 수 없을 정도의 한량없는 사랑, 그 사랑이 바로 헤세드입니다. 그리고 그 헤세드의 사랑으로 서로 품고 사랑하라는 겁니다. 나에게 아무리 모욕을 주고 아무리 나를 힘들게 하고 배신하고 음모를 꾸미고 상처를 준다 할지라도 포기하지 말고 사랑하라는 겁니다. 여러분, 미운 사람들 다 있잖아요. 안타까운 것은 그런 사람들이 대개 주변 가까이에 있다라는 겁니다. 집에도 있고 직장에도 있고 어쩌면 교회에도 있을 겁니다. 도무지 사랑하려고 해도 잘 안 되는, 얼굴만 봐도 부하가 치미는 그런 사람. 그런데 그런 사람도 용서하고 사랑하며 품어주라는 겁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 삼십오 절 말씀을 보면요, 우리 화면을 참조해서 같이 한 목소리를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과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아멘. 그렇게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라는 겁니다. 미워도 사랑하고 싫어도 사랑하고 속상해도 사랑하고 아파도 사랑하고 그렇게 서로 사랑하라는 겁니다. 그럴 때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안다라는 겁니다. 바라긴 여러분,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마음에 들지 않고 밉고 성질나도 어금니 꽉 깨물고 주님의 이름으로 그 사람을 축복하시고 그 사람을 사랑할 수 있게 도와달라고 기도하세요. 그것이 바로 헤세드의 사랑이며 하나님은 우리가 그렇게 사랑하며 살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바라기는 우리 가운데 이런 헤세드의 사랑이 가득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요, 겸손하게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겁니다. 이것은 쉽게 말하면 잃어버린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는 것이요, 우리의 모습 속에서 예수님의 모습이 드러나는 겁니다. 우리가 바로 그리스도의 향기가 되고 그리스도의 편지가 되어서 이 세상을 아름답게 바꾸어 가는 겁니다. 겸손히 하나님과 함께 행한다라는 것은 내가 얼마나 많이 말씀을 알고 내가 얼마나 오랫동안 신앙생활을 했느냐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내 안에 예수님의 마음이 있고 예수님의 사랑이 있고 예수님의 모습이 드러나는 겁니다. 인상적인 것은요, 미가라는 단어는요, 히브리어로 미가 야훼의 줄임말입니다. 이 미가 야훼의 뜻은 하나님과 같은 이가 누구인가라는 물음입니다. 곧 미가라는 이름의 의미는요, 하나님과 같은 사람이 누구냐라는 겁니다. 여러분, 누가 하나님과 같은 사람일까요? 정직하게 서로 사랑하면서 겸손하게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이 미가 야훼, 하나님과 같은 사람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것이 바로 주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선한 겁니다. 때로는 손해보고 무시당하고 억울해도 정직하고 올곧게 서로 사랑하면서 늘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아가는 믿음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주님께 선한 모습으로 살아갈 때 여러분, 왠지 미치는 것 같고 뒤처지는 것 같아 보이지만 주님이 준비해 놓으신 은혜도 있고요, 선물도 있고요, 축복도 있습니다. 제가 시골 단양에서 목회할 때 아내와 함께 제천 시내에 있는 목욕탕에 간 적이 있습니다. 그럼 보통 남자들은요, 목욕이 금방 끝납니다. 목욕탕에서 한 시간 이상 버티기가 힘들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이해심이 많은 남편이기 때문에 목욕탕 출입구에서 헤어지면서 우리 넉넉하게 두 시간 후에 보자고 아내와 시간 약속을 정하고 헤어졌습니다. 한 시간 만에 목욕을 다 끝내고 빈둥빈둥 티비 보고 놀다가 약속 시간이 되어서 밖에 나왔습니다. 근데 아내가 안 보이는 겁니다. 조금 늦겠거니 하고 기다렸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이해심이 많은 남편이니까요.
십 분을 기다렸습니다. 안 나오는 겁니다. 이십 분을 기다렸습니다. 안 나오는 겁니다. 그리고 그때부터 슬슬 혈압이 올라갔습니다. 삼십 분이 지나도 안 나오는 겁니다. 그렇게 한 시간이 지나니까 이젠 혹시 무슨 일이라도 생긴 건 아닐까 걱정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여자 혼자 들어가서 세 시간 넘게 목욕한다는 게 말이 안 되잖아요. 안 되겠다 싶어서 여탕에 방송 좀 해달라고 말씀드리려고 가는데 그 순간 빨갛게 얼굴이 상기된 채 아내가 나오는 겁니다. 근데 얼굴을 보는데 참 이상하죠. 걱정했던 마음은 다 사라지고 성질이 팍 나는 겁니다. 도대체 지금 몇 시냐고, 정신이 있는 거냐고 없는 거냐고, 이렇게 시간 관념이 없어서 어떡하냐고 막 화를 내고 성질을 부렸습니다. 한참 묵묵히 듣더니 자초지종을 이야기했습니다. 다 씻고 나오려고 하는데 혼자 오신 할머니가 아가씨 등 좀 밀어달라고 하셨다라는 겁니다. 일단은 아가씨라는 말에 기분이 업되었고 돌아가신 할머니 생각에 정성껏 밀어드렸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비누칠까지 다 해드리려고 나오는데 옆에 계신 다른 할머니가 <laughs> 자기도 밀어달라고 하는 겁니다. 거절할 수 없어서 밀어드려, 밀어드렸는데 그 광경을 지켜보던 다른 할머니도 아예 그 옆에서 기다리고 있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그분까지 다 밀어드리고 나오느라고 늦었다라는 겁니다. 이 상황에서 목사인 남편이 화를 내야 될지 말아야 될지 모르겠더라고요. 만약 제가 화를 내면 너무 속물 같잖아요. 그래서 아무 말도 못하고 다만 여보, 이 세상 그렇게 선하게 살아서는 안 된다고, 사람들에게 오히려 일용 당하고 무시당하기 딱 쉽다고, 조금은 냉정하고 매정하게 살아가야 한다고 나름 그럴듯하게 훈계 같은 야단을 치고 넘어갔습니다. 그리고 그 일이 있은 후 몇 주 후에 다시 제천에 있는 그 목욕탕에 또 목욕을 하러 갔습니다. 근데 이번에도 또 약속 시간이 지나도록 안 나오는 겁니다. 속은 타들어가고 혈압은 지난번보다 더 올라갔습니다. 이번에는 정말 호되게 야단을 쳐야겠다고 단단히 벼르고 있는데 아내가 얼굴이 벌겋게 상기된 채 나오는 겁니다. 화가 나서 홧김에 또 때 밀어드리다가 늦게 왔냐고 그러니까 그렇대요. 그런데 저는 막 화를 내고 있는데 아내는 뭐가 좋은지 웃는 겁니다. 웃을 상황이 아닌데 웃어요. 이상하다 싶어서 왜 그러냐고 물어보니까 오늘 목욕탕에서 지난번 때 밀어드렸던 그 할머니를 또 만났다라는 겁니다. 근데 이것도 인연인데 또 때를 밀어드리고 나오는데 그 할머니께서 같이 따라 나오시더래요. 고맙다고 음료수를 사주더라는 겁니다. 음료수 마시면서 아가씨가 아니라 아줌마라고, 그리고 집은 원래 서울인데 남편이 단양에 있어서 목회를 하고 있어서 내려오게 되었다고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었다는 겁니다. 그렇게 대화를 마치고 헤어지려고 하는데 그 할머니가 자기는 제천 제일감리교회 권사고 매월 저희 가정을 후원해 주시겠다는 겁니다. 그 말에 불같이 일어났던 화가 봄눈같이 녹는 겁니다. 때 밀어드리다가 수지가 맞은 겁니다.
그 다음부터 아내 목욕탕 가서 아내가 늦게 나와도 절대 성질을 부리지 않습니다. 제가, 제가 그때 깨달은 것은요, 눈 뜨고 코 베인 세상이라고 하잖아요. 그런 세상 살아가면서 그래도 조금은 못되게 살아야지 손해 안 보고 무시 안 당하고 잘 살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착하고 선하게 살아도 하나님께서 어련하게 채워주시고 복주시고 인도해 주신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정직하고 사랑하며 믿음으로 사는 사람이 하나님 보시기에 이뻐 보이니까요. 그 모습이 하나님 마음을 기쁘게 하니까요. 지켜주시고 복 주실 수밖에 없는 겁니다. 안타까운 것은요, 어느샌가 우리의 삶 속에 서로 등 밀어주는 풍경은 사라져버렸습니다. 코로나십구 사태를 겪으면서 이제는 함께 모이는 것이 부담스러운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친절한 호의를 베푸는 것이 어리석어 보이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제가 어렸을 때는요, 어른이 사탕을 주면 감사합니다라고 인사하며 받으라고 그렇게 배웠습니다. 그런데 지금은요, 어른이 사탕을 줘도 받지 말라고 가르칩니다. 아이들 안전교육에 정말 그렇게 나옵니다. 낯선 사람이 주는 것 절대로 받지 말라고. 무수한 사람들 속에 살아가지만 진짜 사람이 그리운 세상입니다. 제가 시작할 때 김정현의 아버지란 소설을 잠깐 소개해 드렸습니다. 그 책의 마지막에 보면요, 이 아버지가 아내에게 준 유서가 나옵니다. 그 유서에는 이런 글이 적혀 있습니다. 아이들을 잘 길러주시오. 사람 냄새가 나는 사람으로 말이오. 사람 냄새가 그리운 적이 얼마나 많았는지 모르오. 메마른 이 세상 사람으로 남읍시다. 마지막으로 남긴 아버지의 바람은 성공하고 출세해서 떵떵거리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사람 냄새 나는 사람이 되라는 겁니다. 어쩌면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도 이렇지 않을까 싶습니다. 사람아 라고 부르시면서 천천의 만만의 그 숫양의 기름보다 나는 너희들이 내 마음에 합한 사람으로 살아가기를 원하고 있다고. 형식적인 제사보다 나는 너희들과 동행하기를 원한다고, 함께 하기를 원한다고. 그래서 너희들이 진정 사람이 그리운 이 시대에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선하게 여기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드러내라고 그렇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신 줄 믿습니다. 바라기는 사람 냄새가 그리운 시대에 사람 냄새를 넘어서 예수의 냄새를 풍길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가 바로 그리스도의 향기가 되어 이 땅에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고, 우리가 바로 그리스도의 편지가 되어 이 땅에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고, 우리를 통해서 이 땅에 그리스도의 계절을 이루어가는 진정 주님이 선하게 여기시는 것들을 드러내는 주님의 기쁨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언자 미가는 우리에게 도전합니다. 미가 야훼, 하나님과 같은 이가 누구인가? 예수님 닮은 사람이 누구인가? 그리고 그 사람이 바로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